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에 위치하는 전원주택 신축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토지는 이백오십이 평, 건축면적은 이십오 평 주택으로 아래로는 자그마한 개울이 흐르는 전망 좋은 곳에 자리하는 전원주택이 되겠네요. 그럼 현장을 한번 둘러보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럼 주택 외부 모습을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 도로와 접하고 파쇄석으로 깔아 놓은 모습으로 주차장 하기에 널널한 모습입니다. 우리 주택 마당에는 이렇게 잔디를 깔아 놓아 잘 자라고 있고, 야외 수도도 이렇게 뽑아 놓은 모습입니다. 총 면적은 팔백삼십사 제곱미터 이백오십이 평, 건축 면적은 팔십이 점 육, 약 이십육 평 되는 주택이 되겠네요. 그리고 우리 주택에서 내려다본 모습으로 바로 앞으로는 자그마한 개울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주택 옆으로도 이렇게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뒤로도 굉장히 넓은 모습으로 텃밭으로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주택 뒤로 한번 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 주택가 위에 전원주택 경계는 석축으로 잘 쌓아 놓은 모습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외부 모습을 전부 마치고 주택 내부로 들어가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주택 앞으로 넓은 테라스가 자리하고 있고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신발장이 자리하고 방 둘, 다용도실, 주방으로 꾸며진 주택이 되겠네요. 작은 방 모습입니다.
주방 별도, 상부장, 하부장 정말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주방 앞으로 다용도실, 세탁기 충분합니다. 그리고 거실 옆으로 정말 큰 화장실 모습이고요. 샤워 부스도 정말 잘 달아놓은 모습입니다. 그럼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방도 널널한 방이 되겠네요. 그리고 큰 방 옆에는 부부 화장실이 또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실내 내부 모습을 전부 촬영하였습니다.